스타리아 5밴 캠핑카 2열 의자 5인승 2열 의자를 뒤로 좀 넘어지게 각도 조절 리클라이너 될 수 있게 하고 앞으로도 좀 접어질 수 있게 하고 이렇게 만든 차량입니다. 순정 상태 그대로 2열을 앞으로도 이제 이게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접어지고 뭐 뒤에로도 이 각도를 내가 원하는 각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만든 차량인데요. 뒤에 침상을 좀 크게 짜서 이렇게 뭐 침상 때문에 걸려서 이제 안 넘어가는데, 만약에 침상이 없다면 완벽하게 그냥 일자로, 완전히 일자로 층 없이 일자로 넘어가게 작업은 돼 있어요. 이게 뒤에 침상 때문에 얘가 이제 여기 걸려서 못 넘어가는 거지, 이 침상만 없다면 만약에 뒤쪽에 일자로 얘가 일자로 누워요. 눕고 이렇게 외관상으로 봤을 때 옆쪽을 봐도 순정 그 상태 그대로, 쉽게 얘기해서 순정 상태를 벗어나서 작업한 게 아니라 원래 5인승 스타리아 5인승 2열 의자 자기 거 순정 상태를 뒤로 넘어가고 앞으로도 접어지고 뭐 이렇게 해서 만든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이 한 목적은 무엇이냐? 2열을 그대로 있으면 사람이 지금 이게 순정 상태거든요. 뒤에 쪽으로 타고 내리기가 엄청 불편해요. 좁아서. 그래서 이쪽으로 사람이 탈 수 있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등판이 앞으로 접어지면 좀 편하겠죠. 그리고 장거리 갈 때도 각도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이게 90도로 서서 가는 것보다는 훨씬 편해요. 이렇게 누워서 편안하게 뒤에 탄 사람들이 어느 정도 누워서 갈 수 있다는, 각도 조절을 해서 다닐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, 얘가 90도로 이제 순정 상태로 쓰기도 하지만 이 바닥을 이렇게 빼게 되면, 자 봅시다. 바닥을 빼게 되면 얘가 앞으로 많이 누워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쪽으로 타고 내리기가 상당히 이 공간이 넓어서 좋죠. 그리고 이 공간을 다 쓸 수는 없지만 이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여요. 이게 앞으로 접어지면서 여기에서 만약에 무엇만 이렇게 채워준다면 이 공간을 거의 다 쓴다고 기분으로 뭔다면 여기까지 탁 트여서 엄청 넓은 공간이 형성되는 거죠. 얘가 또한 순정 상태로 이동할 때는 이렇게 사람이 타고 그대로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순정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아서 뭐 시트가 바뀌면 색깔도 바뀌고 또 다른 의자를 갖다 올리면은 의자가 또 작거나 또 이상하게 뭐 어디서 뭐 주워다 낀 것처럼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, 순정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뭐 벨트나 모든 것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누가 봐도 뭐 표시도 별로 안 나면서 쓸 때는 아주 넓게 편하게 쉽게 얘기해서 앞으로 이렇게 해서 이 공간을 다 쓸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큰 효과예요. 또한 타고 내릴 때 뭐 좁아, 자 봅시다. 이게 순정 상태가 이 정도거든요. 여기 진짜 사람 타고 내리기 좁아요. 왜냐면 이게 순정 상태가 원래 뒤쪽으로 사람이 갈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좁게 만들어 놓은 건데 칸막이가 있잖아요. 칸막이 때문에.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대로 사용을 하려다 보니까 엄청 좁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타서 이쪽에 뒷공간을 뭐 타고 내리기가 엄청 좋고, 만약에 여기다 뭐 이렇게 깐다면, 이렇게 뭐를 깔아서 사용한다면 뒷공간을 엄청 다 쓸 수 있는, 그럼 필요도 없네, 각이 지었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, 자 봅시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누워서 이렇게 만약에 눕는다 해도 여기 각도가 이 각도가 있잖아요. 이 각도가 누웠을 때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. 쉽게 얘기해서 등이 살짝 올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댔을 때 오히려 몸이 이거 바닥보다 더 낮아지면 뒤로 떨어지는 기분이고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기 때문에 엄청 불편할 수 있는데, 오히려 머리가 바닥 엉덩이 다리보다 위로 올라가 있으니까 이렇게 누워있을 때는 아주 편해요. 이게 공간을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이게 장점이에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만약에 머리를 뒤로 이렇게 살짝 머리만 바꿔서 낀다면, 여기 다시 누워볼까요? 이렇게 누우면은 이렇게 머리까지 이렇게 탁 이렇게 이게 헤드레스트까지 이렇게 딱 기대니까 사람이 앉았을 때, 누워있을 때 아주 편안한 침상 같은 그런 느낌이, 좀 거짓말 못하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편안한 자세가 되는 거예요. 자, 또 봅시다. 원위치를 한번 해보자고요. 이렇게 됐을 때, 이렇게 뭐 앞으로도 넘어갈 수도 있지만, 자, 봅시다. 머리를 이제 빼서 순정 상태로 꽂고, 이게 머리를 뒤로 꽂고 앞으로 꽂고 똑같아요. 꽂을 수 있어요. 순정 상태에서, 자, 바닥 놓고, 자, 이 각도를 조절도 해보자고요. 이 아무 각도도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뭐 더도 되고, 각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침상만 없다면, 뒤에 침상만 없다면 일자로, 얘와 층이 없이 일자로 쫙 펴져요.
자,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걸 앞으로 빼지 않고 바닥을 이렇게 빼지 않고 그냥 접었을 때, 그냥 접어도 이 정도면 타고 내릴 때 엄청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어요. 근데 좋은 점은 어차피 뭐 이거 공간 밑에 못 쓰는 거니까 이걸 살짝만 이렇게 들어준다면 훨씬 더 밑으로 내릴 수 있으니까 훨씬 훨씬 좋죠. 그죠? 이게 훨씬 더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짐을 그대로 실을 수도 있고, 크게 변화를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쓰시게 되면 넓은 공간을 차박을 하면서 캠핑이나 낚시, 여행 갈 때 가족끼리 여행 다니면 아주 최고로 편하고 안정감 있게 여행을 할 수 있어요. 아주 멋진 작업이 최고입니다.